반갑습니다. 반가워요? 네, 오늘은 우리 불교인들로서는 가장 슬픈 날입니다. 왜냐? 부처님의 기일입니다. 부처님께서 오늘 열반에 드신 어, 부처님의 기일이기 때문에 가장 슬픈 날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속가로 말하면 부처님 제삿날이라고. 사바세계에 부처님께서 오래오래 머무르셔서 지금까지 계셨다면 우리나라도 한번 오시고 얼마나 좋았겠어요. 그런데 부처님께서 이제 열반에 드시기 전에 삼 개월 전에 내가 삼 개월 후에 이제 열반에 들이라 그랬단 말이에요. 아난존자에게. 아난존자가 이십오 년 동안 부처님 시봉을 했는데, 그랬을 때 아난존자가 아이고 부처님 열반 드시면 안 됩니다. 강력하게 말려야 되는데 아무 말도 못 해버렸어요. 그래서 부처님 열반 드신 것이 아난존자가 부처님 열반 드시면 안 됩니다라고 말리지 않았다고 해서 엄청나게 열반 드시고 난 뒤에 아난존자가 교단으로부터 왕따를 당했어요. 너 때문에 부처님 열반 드셨다. 네가 그때 부처님 말씀하실 때 아니올시다. 부처님 더 계셔야 됩니다. 이렇게 했으면 더 계셨을 텐데 왜 네가 그때 그걸 안 됩니다 소리를 안 하고 열반 들겠다고 얘기하셨는데도 불구하고 가만히 있었느냐? 그래서 부처님의 제일제자인 가섭존자에게 엄청나게 비난을 당합니다. 아난존자가 말렸더라도 부처님 열반을 드셨겠지만도 그러나 그 모든 부처님의 돌아가신 어, 원인을 아난존자에게 다 뒤집어 씌웠단 말이에요. 근데 아난존자가 얼마나 억울하겠어요. 이십오 년 동안 시봉을 아주 열심히 하고, 아난존자가 시봉할 때는 가섭존자를 비롯해서 모든 사람들이 와서 부처님 한번 만나게 해달라고 어? 여러 가지 청탁을 넣고 그랬는데 부처님 막 돌아가시고 나니까 그냥 아난존자가 왕따가 되어버렸어.
자, 합장하시고 너희들은 저마다 자기 자신을 등불로 삼고 자기를 의지하여라. 진리를 등불로 삼고 진리를 의지하여라. 이 밖에 다른 것에 의지하지 말아라. 그리고 너희들은 내 가르침을 중심으로 서로 화합하고 공경하며 다투지 말아야 하느니라. 물과 젖처럼 화합할 것이요 물 위에 기름처럼 겉돌지 말아야 하느니라. 함께 내 교법을 지키고 함께 배우며 함께 수행하고 부지런히 힘써 깨달음의 기쁨을 함께 누려라. 나는 몸소 진리를 깨닫고 너희들을 위해 진리를 말하였느니라. 나 예, 부처님께서 사라상수 아래서 다 오른쪽 옆구리를 땅에 대고 북쪽을 향해서 누우셔서 머리를 북쪽에 두고 누우셔서 이제 그날 저녁에 열반에 드시기 전에 제자들에게 설법을 하셨어요. 마지막 이제 숨이 다 거두실 때인데도 밤새도록 설법하셨어요. 그 부처님이 설법하신 내용이 뭐냐? 열반경이라. 열반경이 두 가지가 있는데 초기 열반경이 있고 대성 열반경이 있는데 초기 열반경은 부처님이 하룻밤 동안 열반에 드시기 전에 마지막 법문을 하신 것이 열반경. 그것은 말하자면 부처님의 유훈이라. 그 유훈 가운데 제일 중요한 대목이 여기에 지금 어 제가 읽어드린 부분입니다. 너희들은 저마다 자기 자신을 등불로 삼고 자기를 의지하라. 그 전에는 부처님의 제자들이 누구를 의지했느냐? 부처님을 의지했어. 조그마한 일만 있어도 스님들끼리 조금 분쟁이 생기고 어? 의견 대립 되더라도 부처님께 찾아와서 이렇게 이렇게 했는데 어떻게 해야 되겠습니까? 이렇게 물었다.
하나부터 열까지 부처님이 다 해결해 줘요. 부처님 해결사. 가뭄이 들어서 그냥 강이 흘러가는데 그 강을 사이에 두고 두 나라가 다른 나라가 가뭄이 드니까 그 강물을 서로 땡겨가려고 두 나라가 싸움이 벌어졌어. 물싸움이 벌어졌어. 하다가 하다가 안 되니까 이제 부처님 앞에 와서 이걸 어떻게 해야 되겠습니까? 이렇게 물어요. 그래, 자그마한 일부터 큰 일까지 전부 부처님에게 와서 다 물었다. 그래, 부처님을 의지해서 부처님이 영원히 살아계실 걸로 생각하고 부처님은 영원히 돌아가시지 않을 걸로 생각하고 부처님을 의지하고 물었다. 그런데 부처님이 만약에 열반 뜨시면은 모든 사람들이 지도자를 잃었다. 그래서 그것을 걱정해서 부처님은 너희들이 의지할 것은 누구냐? 나를 의지하지 말고 내 석가모니를 의지하지 말고 이제는 너 자신을 의지해라. 그랬어요. 너 자신을. 여러분들도 어려움이 생기면은 친정 어머니 자태 가서도 묻고 친정 아버지 자태 가서도 묻고 형제간에 묻고 하지만도 친정 아버지 어머니도 다 돌아가시고 나면 이제 누가 해결해야 되겠어? 자기가 제일 어른이라. 여기 보니 집안에서 제일 어른들이 다 오셨네. 그래서 자기가 제일 어른이라. 우리 아들, 딸들이 와서 다 물어. 그래, 자기 자신을 의지해라. 그것을 자등명이라고 해요. 자기 스스로를, 자기 자신을 등불로 삼아. 그래, 자기 자신을 의지하려면 어떻게 해야 되겠어? 그냥 잠만 자서 되겠어요? 공부해야지, 염불해야지, 참선해야지, 정진해야 된단 말이에요. 집안에 어른이 딱 돼가지고, 음? 이 아들이 얘기하면 휩쓸리고, 저 며느리가 얘기하면 저리 휩쓸리고, 그러면 안 되는 거야. 주관이 딱 있어서 어른, 어른 노릇을 딱 할 줄 알아야 돼. 그러려면 자기가 내공이 있어야 돼. 그러면 평소에 다 염불을 하든지 참선을 하든지 다란을 외우든지, 어? 불사를 하든지, 불사에 열심히 동참하는 것도 염불하는 것과 같은 공덕이라. 지금까지 우리 조계사가 참 지관 큰 스님께서 일주문을 세워놓고 일주문 앞이 꽉 막혀 있었다.
일주문 앞에 건물이 있는데 그 건물을 매입을 하지 못해서 막혀가지고 일주문 반, 반이 막혀 있습니다. 우리 주지스님께서 다 오셔가지고 어떻게 그 사람을 설득을 시키고 여러분들이 화주, 시주를 많이 하셔가지고 그걸 매입을 해서 이제 곧 철거한다면서요? 박수 한번 쳐야 안 될까? 수십 년 동안 해결하지 못했어. 그런데 그 설득을 시켜서 참 이렇게 해서 이것도 큰 불사에 하는 것도 공부라. 염불정진하는 것만큼 불사에 열심히 동참하고 화주하고 시주하는 것도 큰 공부란 말이야. 그래서 자기를 등불로 삼아라. 그 다음에 뭐냐? 진리를 등불로 삼아라. 법등명하라. 부처님의 가르침을 등불로 삼아라. 이제 내 육신이 없어지니까 너희들이 나를 찾아와서 의논할 데가 없어. 그러니까 부처님의 가르침을 등불로 삼아라. 그것이 법등명. 그러니 자등명 법등명하라. 그래서 오늘 이제 어제 저녁에 부처님이 그걸 가르치셨어요. 그래, 내가 없더라도 너희들이 살, 살 수 있도록 단도를 하라. 이 밖에 다른 것에 의지하지 말아라. 그리고 너희들은 내 가르침을 중심으로 서로 화합하라. 싸우면 안 돼. 화합해야 돼. 화합하고 공경하며 다투지 말아야 합니다. 절대 부처님께서 열반 드시면서 걱정한 것이 뭐냐? 서로 다툴까 싶어서 가장 걱정. 스님들끼리 다투고, 또 신도들이 스님들하고 다투고, 신도들끼리 다투고, 이패저패 만들고, 그러지 마. 자기가 조금 자기로서는 이해가 안 가더라도 대중이 좋다 그러면 따라가야 돼. 대중이 좋다. 그것이 화합이야. 자기 주장만 내세우면 안 된다. 자기 주장을 좀 꺾을 줄도 알아요. 그래서 화합해라. 물, 물과 젖처럼 화합할 것이요 물 위에 기름처럼 겉돌지 말아야 하느니라. 얼마나 이 간절한 말씀입니까? 또 알기 쉬운 말. 열반경의 이 얘기가 이렇게 알기 쉽게 나와 있어요. 한자로 돼 있으니까 어려워서 못 보지.
물에 우유를 타면은 우유가 물하고 한 덩어리가 되지만도 물 위에 기름을 하면 어떠냐? 기름하고 물하고가 화합하지 못한다. 이 조계사 다니면서도 어? 신도들끼리 화합하고 스님들한테 화합하고 이렇게 해야 되는데 맨 비판하는, 비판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어. 그러면 안 되는 거예요. 그러면. 어. 물 위에 기름처럼 자기 혼자 떠돌지 말아요. 부처님이 열반되시면서 이 부탁을 했어요. 이거 얼마나 간절한 부탁입니까? 서로 싸우지 마라. 이것이 이제 화합성가입니다. 함께 내 교법을 지키고 함께 배우며 함께 수행해라. 혼자 수행하지 말고 같이 수행해라. 여러분들이 집에서 염불하여 아이고 오늘 열반재일인데 뭐 그냥 조계사 왔다 갔다 하는 시간보다 집에서 염불하면 되지. 기도하면 되지. 집에서 하는 거하고 조계사 법당에 와서 하는 거예요. 차원이 달라. 여기는 왜 그러냐? 스님들이 다 스물네 시간 염불하고 기도하고 해서 이 법당에 그냥 부처님 기가 가득히 차여 있는 거야. 가득히 차여 있으니까 여기 들어오기만 해도 그냥 부처님 기를 확 받아가는 거예요. 확 받아가는 거예요. 여기 와서 법당에 앉아만 있어도 여러분 집에서 열 시간 하는 것보다 여기 십 분만 앉아 있는 것이 훨씬 더 효과가 있어요. 코로나 때문에 그냥 비대면 하다가 보니까 요즘 아이고 뭐 내 마음이 부처님인데 뭐 절에 갈 거 뭐 있냐, 집에서 하지. 집에서 목욕하는 게 좋아요. 어? 사우나탕에 가서 사우나 하는 게 좋아요. 어? 집에서 그냥 그 샤워 좀 하는 거 하다가 큰 목욕탕에 가서 사우나탕에 가서 다 사우나도 하고 목욕하고 얼마나 개운해. 그거하고 같은 거라. 여기는 사우나탕하고 같아. 어? 그러니까 여기 들어오기만 해도 그냥 막 부처님 기를 받아가지고 딴 사람들이 염불한 기를 전부 받아가지고 스님들이 기도한 기를 받아가지고 여러분들 몸에 그냥 세포에 확 스며든단 말이에요. 이 부처님 도량에만 온 것만 해도 얼마나 큰 부처님의 기를 받는지, 가피를 받는지 몰라. 여 오는 자체가 가피예요. 그래서 조금 지나가 휠체어 타면 못 와. 어? 못 와. 휠체어 타기 전에 빨리빨리 매일 오세요. 그래요, 안 그래요? 어, 어.
그래 와서 좀 내 마음에 안 들더라도 그냥 따라가야지. 내 마음에 안 든다고 삐죽삐죽하고 그냥 아이고 난 조계사 안 가 그러면은 누구 손해? 자기 손해야. 자기 손해야. 자기 안 와도 여기 올 사람 세 들였어. 어. 그러니까 삐치지 말고 여, 여 삐치기 많이 있지요? <laughs> 삐치지 말고 어? 와요. 어, 저 보살은 안 삐친대. 어. 그래서 어? 부지런히 힘써 깨달음의 기쁨을 함께 누려라. 나는 몸소 진리를 깨닫고 너희들을 위해 진리를 말하였느니라. 그러면서 이제 자등명, 법등명, 그 다음에 세 번째는 뭐냐? 위계이사, 계율을 스승으로 삼아라. 부처님 계율을 잘 지켜라. 그랬단 말이에요. 자, 합장하시고 너희는 이 진리를 지켜 무슨 일이든지 진리대로 행동하여라. 이 가르침대로 행동한다면 설사 내게서 멀리 떨어져 있더라도 그는 항상 내 곁에 있는 것과 다름이 없느니라. 내가 간 후에는 내가 말한 가르침이 곧 너희들의 스승이 될 것이니라. 나는 이제 자리이타의 법을 다 갖추었으니 만일 더 오래 머무른다 해도 이상 이익이 될 바가 없을 것이니라. 마땅히 제도할 사람은 이미 다 제도하였으며 아직 제도받지 못한 이가 있더라도 득도의 인연을 지었느니라. 이제부터 나의 모든 제자들은 정법을 전하고 이어받으며 여래의 법신이 상주하여 항상 사라지지 않게 하여라. 모든 것은 덧없다 게으르지 말고 부지런히 정진하여라. 나 부처님의 진리대로 살아라. 그럼 부처님의 진리가 뭐냐? 연기법이에요. 너와 나와의 인연관계. 그 인연을 소중히 여기고 살아라. 그 연기법대로 살면은 이 세상에 싸울 일이 없고 화합하지 않을 것이 없다. 용서하지 않을 수 없는 것이 없다. 그리고 이제 내가 가더라도 내 법을 전했으니까 이 세상 사람들은 출가할 인연을 얻었느니라. 이거 중요해요. 출가할 인연을 얻었다. 부처님이 가고 안 계시더라도 우리는 지금 대대로 출가를 해가지고 부처님의 정법을 이어오고 있는 거예요. 정법안정을 이어오고 있는 거예요. 지금 우리 불교계에는 출가자가 줄어들어서 걱정을 많이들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너무 걱정할 거 없어요. 여러분들이 내 생에 출가할 사람 한번 손 들어봐. 출가할 사람. 이건 세 사람, 네 사람? 한 열 명밖에 안 되네. 아, 그렇게 좋아요? 어, 출가 안 하는 것이 좋으냐고. 그 남편자한테 시달리고 아들자한테 시달리고 그게 좋아요? 여러분들이 출가할 딱 생각만 가지고 내가 금생에는 못해도 내 생에는 출가해서 조계사에서 조계사 주지를 한번 해야 되겠다 이 생각을 하면은 다음 생에 오면은 딱. 그러니까 앞으로 오십 년 뒤에는 요 앉은 사람이 반만 출가한다고 결심하면은 다 출가해. 출가라는 것은 전생에서부터 타고나야 돼요. 저는 중학교, 고등학교 다닐 때 불교 학생을 다녔는데 장래 희망서라 그러면은 스님 이렇게 썼어요. 스님. 다 판사, 검사 뭐 이렇게 썼는데 저는 스님이라고 썼어요. 그러다가 어떻게 스님이 되고 싶어서 되고 싶어서 음? 고등학교 때 스님이 돼요. 그러니 스님이 우리 선후배들이 한 스무 명이 돼요. 아, 한국 오래서 스무 명, 스무 명이 고등학생들이 스님이 돼버리니까 어떻게 했어요? 어. 부모들이 울고 불고 야단이 나더라. 그런데 우리 동기들 중에 내가 제일 출세했어.
우리 동기들 중에 대학 총장 한 사람 없어요. 또 스님은 정년퇴직이 없어. 어. 목사 신부님들은 정년퇴직 칠십이지만 또 스님은 없어. 이 좋은 걸 왜 안 하려고 그러냐. 여러분 원을 세우세요. 아시겠어요? 그러면 출가자 문제가 싹 해결되더라. 어. 그래서 부처님께서 다 열반에 드시면서 이제 하는데, 응? 오늘 여기에 조계사 오신 분들이 어? 수천 명이 되는데, 여기는 사실은 수천 명이 문제가 아니고 수만, 수, 수십만이 여기 모인다. 왜? 여기 지금 부처님 뒤에 후불탱화 뒤에 불보살만 하더라도 엄청나게 많아. 야, 영가들이 또 엄청나. 다 와서 지금 법문 듣는 거예요. 어? 여러분들만 듣는 게 아니에요. 그러니까 우리가 그런 생각을 하면은 얼마나 여기 한 십만 명이 모였다고 생각해봐. 얼마나 환희심이 나는가. 이게 또 유튜브로 해서 또 이제 보내주니까 백만 명이 들어, 백만 명. 그래서 부처님께서 다 이제 열반에 드시려고 하는데, 부처님이 열반에 드시려고 이렇게 누워 계시는데, 어? 부채를 가지고 우빠와나라고 하는 이제 부처님 제자가 스님인데, 우빠나나, 우빠와나 스님이 이제 부처님이 열반에 드시려고 하니까 큰 부채를 가지고 이렇게, 어? 붙여주었단 말이에요. 그래, 우빠나나 스님이 아주 이 뚱뚱해서, 뚱뚱한 데다가 큰 부채를 가지고 이렇게 하니까 부처님께서 우빠나나야 옆으로 물러나라. 너는 너무 덩치가 크고, 어? 큰 부채를 가지고 하니까 지금 여기에 내가 열반에 들려고 하니까 너희들 눈에는 안 보이지만도, 응? 수많은 신들이 와서 지금 부처님 열반에 드시는데 보려고 가득 찼어. 그 이제 열반경에 보면은 이런 말이 나와요. 아, 합장하시고, 오빠 나와야 물러가거라 내 앞을 가리지 말아라. 아란다가 그 이유를 물으니 아란다여 나에게 마지막 작별을 구하기 위해 살라나무 숲으로 수많은 신들이 찾아왔느니라. 바늘 하나 꽂을 틈 없이 빽빽이 모여든 그들이 우빠나와와 비구들 때문에 나를 볼 수 없다고 한탄하는구나.
이것이 열반경에 나와요. 얼마나 재밌습니까? 이거 한글로 번역돼가 제가 전산화해가 유튜브에까지도 다 나오니까 한번 보세요. 핸드폰으로 다 볼 수가 있어. 우빠나라가 이렇게 이제 부채를 가지고 흔들고 스님들이 쫙 막아서서 부처님 열반 드시는데 어떡합니까 하니까 부처님께서 딱 보니까 수많은 신들이 밖에 와서 지금 부처님을 작별하려고 엄청나게 많이 바늘 하나 꽂을 틈 없이 그냥 가득 차 있단 말이에요. 그런데 그 사람들이 아이고 스님들이 막고 우빠나라와 그 큰 덩치가 그냥 부채를 가지고 흔드니까 부처님 볼 수가 없네 하고 막 원망을 하는 거야. 그러니까 부처님께서 스님들도 전부 옆으로 물러나고 어? 우빠나라 너 덩치가 큰데 덩치 큰 내 가루면은 여 신들이 못 보니까 전부 물러나. 지금 내가 열반에 드는데 수많은 신들이 이 도량에 가장 비찬 신들이 와가지고 지금 나를 마지막 보하려고 내 얼굴을 보려고 하는데 너희들이 막으면 원망을 듣는다. 막지 말아라. 그러니까 이제 스님들이 쫙 물러나. 그 제자들 눈에는 안 보이는데 부처님 눈에는 하나의 보인다. 이 도량이도 마찬가지라. 여기 지금 위패 모셔놓고 지금 신중탱화, 탱화들 또 여기저기 후불탱화에 수많은 불보살들이 있는데 여기에 법문하면은 오셔가지고 증명을 하시고 지켜보고 계신다. 내가 이 법문하러 여러분들만 위해서 온 게 아니에요. 어? 한 십만 명이 여기 지금 모였다고 생각해요. 어? 십만 명이. 큰 교회는 뭐 한번 어? 일월 예배하면은 뭐 삼천 명 모였느니 사천 명 모였느니 그럽니다. 그런데 조계사 법당에는 지금 십만 명, 십만 명이 모였어. 어? 영가들이 다 법문을 듣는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여기에 영, 영가를 평생 위패를 모시면 얼마나 큰 복을 받겠어. 아이고, 우리 며느리가 나를 모셔줘서 내가 이렇게 좋은 법문을 듣고 있구나. 이렇게 좋은 스님들의 염불소리를 듣고 있구나. 그걸 생각하면은 얼마나 환희심이 나요? 나요? 안 나요? 나지요? 나는데 아직까지 안 모신 사람이 있어. 빨리 등 달아. 빨리 달아가. 이름 빨리 붙여놔야. 어? 그 염불하는 길을 다.
우리가 이러한 불교를 믿는 사람 멋지게 살아야 돼. 멋지게 살아야 돼. 눈에 보이는 것만 보지 말고 그런 멋지게 살아야 부처님의 나라 가더라도 멋지게 가지. 안 그러면은 돌아가시더라도 멋지게 못 간단 말이에요. 자, 오늘 열반재일을 기해서 팔 일 동안 출가일부터 열반재일까지 팔 일 동안 전국 사찰에서 다 용맹 기도를 했습니다. 오늘 이제 마지막 회향을 이렇게 부처님 열반재일에, 자, 뭐라 그랬죠? 첫째, 자기를 등불로 삼아라. 두 번째, 부처님의 진리를 등불로 삼아라. 세 번째, 부처님의 계율을 스승으로 삼아라. 싸우지 말고 화합해라. 아시겠죠?
네.
원이 자공덕 보급일체아등여중생당생극락구 동견무량수 개공성불도.